안녕 친구들. 오늘은 제가 무서운 일 할 거야. 이건 진짜로 있었던 일이거든. 그래. 내가 오늘부터 얘기할 거 시뮬레이터 투 저번에 두 개 영상이 두 개거든. 그건 좀 이해해주고. 일단은 내가 지금 점심이야. 내가 학교를 다니고 있거든. 학교에서 지금 내가 리코더 가지고 급식소를 가려고 해가지고 친구들이 놔두라 해서 이 사물함이 있었어. 살, 그냥 살이라고 적을게. 사물함. 이 내가 있어. 내가. 이 손에 리코더가 있었지? 그 다음에 널려고 있어. 이 버틈. 아니, 손잡이. 그 다음에 여긴 밖이야. 여긴 문이고. 여기는 천장 높이까지 닿을, 여긴 천장 높이, 여기는 천장이랑 연결되어 있는 창문이 있어. 뭐 환풍구는 아니고 그냥 천장 살짝 밑에 있는 그런 창문이 있었어. 그래서 내가 놔두거든. 그때 내가 놀라고 말았어. 왠지 알아? 천, 아무도 건들 수가 없어. 왠지 알아? 천장, 천장 높이까지 있는 이 창문을 만지려면 한 삼십 미터 정도는 돼야 하거든. 아, 이십 미터인가? 그 정도인데 한참은 키가 큰 사람만 만질 수 있는 그런 크기였어. 근데 밖에서 귀신 느낌이었어. 뭔가가. 귀신 느낌. 갑자기 이쪽을 봐봐. 이게 귀신이야. 내 귀신이었던 것 같아. 이렇게 터치해서 세 번. 똑, 똑, 똑 해가지고 내가 놀라고 말았어. 그래서 내가 그, 그래서 내가 급식소로 빠르게 지나갔거든. 그래. 봐봐. 내가 급식소로 이렇게 아, 살려주세요! 아, 난 너무 놀라서 그 도망치고 말았어. 아, 그래도 사물함은 잘 놔뒀지만은 아직도 그 일을 잊을 수가 없어. 그때 천장 높이까지 닿을 그 키는 누구였을까? 과연 그는 누구였을까? 아직도 미스터리야. 그 괴물 같은 놈. <laughs> 그가 다시 내 근처로 다가온다면 난 도망쳐야 할 거야. 뜬뜬 뜨든뜬뜬뜬뜬. <laughs> 과연 그 귀신은 무슨 계획이었을까? 벌써도, 벌써 눈물이 나. 너무 무서워. 그가 지금 내 근처에 있다면 말이야. 이거, 그리고 이거는 실제야, 실제. 내가 아까 해준 이야기는 내 일 년 전 이야기야. 일 년 전 이야기. 내가 아까 해준 얘기는 일 년 전이야. 일 년 전. 이건 사실이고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. 다음 영상에서도 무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.